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림 그리는 유튜버 유노라고 합니다. 오늘은 신카이 마코토의 스즈메의 문단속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최근에 영화로 신카이 마코토의 스즈메의 문단속을 영화관에서 봤는데요. 역시 신카이 마코토의 영화라 작화랑 표현, 내용들이 좋아서 너무 재밌게 <laughs> 봤습니다. 그래서 오랜만에 너의 이름은 다음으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. 일단 스즈메의 문단속은 어, 너의 이름은 날씨 아이들을 만든 신카이 마코토의 애니메이션 영화로 스즈메라는 여학생이 주인공입니다. 어, 첫 줄거리를 조금 알려드리자면 어, 이 스즈메라는 친구가 학교로 등교하다가 소타라는 남자를 발견하게 되는데요. 이 소타는 스즈메에게 폐허가 어딨냐고 물어봤고 이 스즈메는 폐허가 어딨는지 어, 알려줍니다. 근데 그 스즈메의 표정은 그 남자의 얼굴이 어디선가 익숙하다는 표정이었거든요. 암튼 시간이 지나서 갑자기 그 폐허 쪽에서 큰 진동하고 검은 연기가 나게 되는데 스즈메가 그쪽으로 뛰어가 보니까 낡은 문에서 이 검붉은 괴생명체가 나오려고 하고 있고 소타라는 남자가 이를 필사적으로 막아서 문을 닫아서 막으려고 하고 있었습니다. 어, 그걸 본 스즈메는 남자랑 같이 문을 닫는 걸 도와주고요. 이 사건의 시작으로 어, 일본 곳곳에 있는 어, 문들에서 이 괴생명체가 나오는 걸 막기 위해 이 소타라는 남자랑 함께하는 여정의 이야기라고 어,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줄거리를 좀 빠르게 설명하다 보니까 <laughs> 중간중간에 뭔가 많이 생략되긴 했는데 일단 제가 그리고 있는 이 여학생이 바로 스즈메라는 친구입니다. 그리고 말씀드렸던 소타라는 사람은 굉장히 키 크고 장발의 남자인데 왼쪽 밑에 있는 이 다이진이라는 고양이가 스즈메가 들고 있는 이 작은 의자로 바꿔버리는 저주를 걸어버리고 맙니다. 아, 그래서 지금 장면은 스즈메와 의자가 되어버린 소타를 어, 그려보았고요. 왼쪽 밑에는 다이진이라는 고양이를 그려서 네, 자리를 잡아보았습니다. 어, 배경이 되고 있는 저 문은 포스터에도 있는 문으로 영화 초반에 등장하는 문을 똑같이 표현을 해보았습니다.
이제는 채색을 하는 단계입니다. 제가 이번 스즈메의 문단속을 그리면서 고민이 많았던 게 이 너의 이름은도 그렇고 이 신카이 마코토의 영화들이 워낙 작화 표현들이 좋다 보니까 어, 채색할 때는 항상 부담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그림을 채색할 때도 어느 때보다 예쁘게 채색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일단 이 스즈메라는 친구는 검정색 머리카락에 뒷머리를 묶은 포니테일을 하고 있고요. 앞머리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빨간 머리핀이 일자 X자로 꽂혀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. 복장은 영화에서도 계속 교복을 입고 있습니다. 교복은 흰색 와이셔츠에 소매에는 두 개의 초록선이 표시되어 있고요. 교복 치마는 초록색으로, 목에는 빨간 리본끈이 매져 있습니다. 한 손에는 의자가 된 소타를 들고 있는데요. 의자는 노란색으로 어린이 의자로 표현됐는데 어, 영화에서는 스즈메가 어렸을 때 앉았던 의자라고 합니다. 어, 이 의자의 더 자세한 내용은 영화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왼쪽 밑에는 다이진을 색칠하는데요. 흰색 털에 노랑 눈을 갖고 있고 한쪽 눈에는 검정 무늬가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.
아, 이 다이진이라는 고양이는 어, 영화에서 굉장히 귀엽게 나오는데 한편으로는 답답한 모습을 보여서 어, 영화 보는 내내 고구마였던 기억이 있습니다. 아, 배경이 되는 문 같은 경우는 폐허에서 발견된 문이다 보니까 어, 최대한 오래돼 보이도록 표현하는 데 노력했는데요. 어, 그래서 흰색 문이지만 나무 문이다 보니까 갈라진 모습도 표현하고 곳곳에 칠이 벗겨진 모습도 표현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문 하나 작업하는데도 어, 꽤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문 양쪽에는 옛날엔 벽이었던 벽의 흔적들을 표현해주고요. 이 역시 허름해진 모습을 드러내는 어, 시멘트를 표현해서 느낌을 더욱 살려보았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문틀에 덩쿨도 많이 자라나 있어서 양쪽에 하나씩 덩쿨 이파리들을 표현했는데요. 어, 덩쿨만 그리기에는 심심할 수 있으니까 어, 바람에 의해서 날리는 이파리들도 하나 둘씩 그려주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대망의 문을 열었을 때의 공간을 채색하는데요. 영화에서는 이 문을 열었을 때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지게 됩니다. 이때 그 세상의 풍경은 푸르고 짙은 하늘에 보라색 은하수가 펼쳐져 있고 이 넓은 산과 들판들이 있는 어, 아주 멋지고 황홀한 분위기의 배경이었어요. 어, 물론 제가 그 영화처럼 엄청 멋지게 풍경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은 안 되지만 어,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어, 표현해 보려고 노력했습니다. 보시면 제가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어, 보이시죠? <laughs>
君の笑い方はなぜか寂しさに似てた。君の歌い方は今日の朝焼けに見えた。
何千年後の人類
채색이 힘들게 다 끝났다면 선색을 칠할 단계입니다. 각 부위별로 피부라던가 눈동자, 머리카락, 교복까지 각 부위별로 톤에 맞춰서 선색을 칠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이번 스즈메의 문단속을 보면서 톤이 푸르고 파랑색을 많이 쓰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전체적으로 선색을 푸른색을 많이 사용했습니다. 뒤에 있는 배경은 앞에 캐릭터보다 덜 튀어야 하기 때문에 선색의 톤을 한 단계 낮춰서 색칠했고요. 문틀이나 벽돌, 덩쿨들도 톤을 낮추면서 다양한 선색으로 부드럽게 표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.
僕一人のため今日まで使ってきたこの心、突然君に割り込まれ、大迷惑大渋滞。
사실 이번 그림은 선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선색은 빠르게 끝났고요. <laughs> 이어서 문 안쪽에 미처 표현하지 못한 은하수 별들을 그려줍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한에 최대한 별들을 예쁘게 표현을 해보았고요. 마지막으로 캐릭터 밑에, 문 밑에 있는 옅은 물들을 표현해줍니다. 영화 첫 장면에서도 문 밑에 물들이 표현되어 있어서 이번 그림도 물 표현이 중요했는데요. 이렇게 캐릭터와 문이 물에 반사되는 모습도 표현해주고 잔잔한 물결들도 흰색 하이라이트와 함께 곡선으로 너무 과하지 않게 그려주었습니다.
見てるよ聞いてるの知りはしないでしょう。あなたさえいれば、あなたさえいれば、その後に続く言葉がどれだけ恐ろしい姿をしていても、この両の腕でいざ抱きしめに行けるよ。あなたと見る絶望はあなたなしの希望など霞むほど輝くから。
네, 이렇게 해서 신카이 마코토의 스즈메의 문단속을 그려봤습니다. 이번 스즈메의 문단속은 너의 이름은 다음으로 두 번째로 본 신카이 마코토의 영화인데 만족스럽게 봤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스토리도 좋고 무엇보다 작가 표현들이 역시 신카이 마코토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특히 이번 영화는 뭔가 액션 요소가 더 가미된 것 같아서 보는데 또 다른 새로운 느낌이었습니다. 역시 애니메이션 영화를 보고 그리는 이런 팬아트는 역시 재밌고 제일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, 다음에도 더 멋진 그림으로 어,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빠이.